오는 목요일 취임 일 주년에는 대대적인 기자회견은 열리지 않습니다. 남북, 북미 정상회담이라는 빅 이벤트가 이어지는 상황에서 준비할 겨를이 없었던 데다 한반도 정세가 중대 분수령을 맞고 있는 엄중한 시기인 만큼 자축보다는 차분히 현안에 집중해야 한다는 판단입니다. 대신 대통령의 일 주년 메시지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일 년 소회와 함께 국정운영 전반에 대한 구상이 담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호두야.
아무래도 당면한 최대 현안인 북미 회담과 남북관계 관련 내용에 관심이 쏠립니다. 북미 회담의 중요성을 거듭 부각하면서 국가적 협조를 당부하고 유리그릇 다루듯 긴장감을 유지해 반드시 성공으로 이끌겠다는 메시지가 강조될 전망입니다.
호두 간식 줄까? 호두 간식 줄까? 간식 줄까?
청와대 관계자는 취임 때 다짐했던 내용들을 어떻게 지키려 했는지 설명하고 성과보다는 앞으로의 방향을 중심으로 길지 않게 언급할 것이라며 남북관계 등 한반도 상황에 있어서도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는 데 방점이 찍힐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진짜 간식 줄까? 호두 간식 줄까? 간식 먹을 고양이 누굽니까? 아유, 호두입니까?
같은